안녕하세요, 곰나예요. 네, 오늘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는데, 오늘은 그 K-POP 데몬 헌터스에 참여했던 한국 애니메이터들이 다 모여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CG5 주간으로 인터뷰 영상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가는 길에 음식들을 픽업해야 돼가지고 잠시 들렸습니다. 이따 현장에서 볼게요. 아, 대박 대박 김밥도 있고 치킨도 뭐야 여기서 진다이 말이지 시작해봅시다 야 하나 둘셋 네, 블랙핑크 뭐 코첼라 워낙 유명하니까 그거 위주로 찾고 그 소리에 따라서 다 에디팅 하고 뭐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 넣고 약간 그런 식으로 좀뭐 저는 어별건 없었지만 그 아줌, 아줌마들이 아. 그 어, 박수 치는 거 제가 한번 찍어가지고 좀 조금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생겼는데 너무 좋아요. 한국에서 진짜 많이 안 매운 건데 그래도 이게 레벨이 너무 괜찮아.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거 일이잖아요, 정확히 일이다 보니까는 느낌이 어땠냐면은 그냥 일하다 보니까 즐거움보다는 이게 과연 잘 될까 막 고민 많이 하고 막. 뭐라고 보면 벌써 약간 스토리도 보면은 그때는 이게 재미있는 포인가 어디 있을까 딱 했는데 다행이고 뭐 사람들이 이제 공감하는 요소도 많았고 노래가 정말 큰 거죠. 이었어요한번서 음. 음. 그것 덕분에 좀잘 돼서 되게 기분 좋았어요 노래 지분이 한70-80% 하는 것 같아요 민형씨가 작업했던 사자노이스 마지막 Your Idol, Your Idol. 그게 사위예요 전체가 사위고 음. 그니까 아직도 아 상의권. 저, 제가 케팝을 보는데 응. 가장 마음에 드는 베스트 샷이 하나 있었거든요. 응. 근데 그게 의영 씨가, 음 아, 예? 그 아, <laughs> 그 씨가 잡은 거더라고요. 아, 진짜 요 아니요. 그 유아 이돌에서 베이비 사자가 막 이렇게 그럴 수 있잖아. 근데 그 의영 씨가 잡은 거더라고요. 그 의영 씨 어떻게 하신 거예요? 본인이 이렇게 직접 이렇게 레퍼런스를 한 거예요? 아니, <laughs> 인터뷰 들어갔다. 아니면 레퍼런스를 찾아서. 갑자기, 갑자기 인터뷰 그러면, 그러면? 그냥 술자리로서. 느낌으로? 네. 이게. 피가 들러 피가 흘러. <laughs> 지금 지금 가만히 있는데 본인 그 피를 숨기고 A1 있는 거야 카메라 갖고. 예. 캐릭터하고 그냥 오 이거 어? 아... 어? 뭐 잡았다. <laughs> 저는 그 베이비 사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사실 보고 <laughs> 이거는 캡처해야 된다. <웃음> <웃음> 그랬는데 의연식을 잡은 거더라고. 원래 음. 작업할 때 레퍼런스 안 찍어요 뭐어 제가 할만한 건 찍는데 <laughs> 그런 거는 뭐전 뭐 이런 거못 하잖아요, 저는. <laughs> 그래서 음. 그래서 음. 그냥 뭐예 상상으로. 네, 상상으로 그냥 오. 아니면 그냥 키하고 그 그냥 앵글 잡아서. 키, 그냥 포즈가 한 50%고, 음. 카메라가 한 50%니까. 응. 음. 이번에 의영 음. 씨 작업한 거 원래 프론스 카드에서 밈 됐잖아요, 진짜. 밈? 응. 음. 아, 그거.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 재밌었죠? 그런 네? 댓글에서 네. 이분들 이거 만드시 그 사자 보이즈 이거 막그갖서막 음. 하는 거 보고 이분들 최소 뮤뱅 직원들이 나중에? 했다고 분명 아, 분명히 조선출이랑 카메라 감독 수고했다고 <laughs> 전수 받았다고 아, 근데 이거 그거, 그거 많이 봤어요 중이야. 제가 네. 네, 아, 뭐, 아. 많이 그냥 아 어, 이건 얘네 뭐뭐 뭐 했지 이거 카메라 어떻게 음 움직였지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참고를 많이 했구나 근데 그유 아이돌 약간 아 에이 즈 에이티즈 에티즈 노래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 느낌이 목소리가. 느낌. 음 <laughs> 기억에 남거나 애착이 가는 샷이 있으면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너무 <laughs> <해볼까요>? My favorite. <laughs> 아, 그러면. <웃음> 그러면. <웃음> 아 알겠다 알겠다. 다들 아이구나. 다들 아이야. 그거 <laughs> <laughs> 어, 진짜 봐. MBTI 아 다들 MBTI 뭔줄 알아요? MBTI. 있잖아요. 어, 전 ENTP이네요. 어, 오, 이제... 어, 어 아, 이부터 시작. 아, 아2부터그근데나는 <laughs> 음. 작업한 게 딱히 없어가지고. 딱히 없지만 그래도 음. 제일 애착가는 샷이 있지 않나요? 근데 내가 볼때 재밌는 건 있었어. 아 네네네. 원래 이제 작업 중에도 이제 봤었는데 그때는 딱히 막 엄청 재밌다라는 생각은 안 했었는데 음. 뭐막 엄청 떴다고 하니까 이제 신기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집중하게 집중하면서 음. 보게 되더라고. 근데 음. 딱 진짜. 보에서 제일 처음에 웃겼던 게딱그 장면이었어요. 그 사자들 등장해가지고 음. 갑자기 이제 걔네들 주인공들이 이길 방법이 있다면서 했을 때아 그때 딱 해서 편지를 벗었는데 그게 거기서 아 그러니까 어, 작업할 때 그, 그때 이제 처음에 음. 봤을 때는 블로킹이 된거 그, 그때도 이제 음. 애니메이션이 된걸 봤는데 음. 그때도 그냥 볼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음. 그래서 그냥 넷플릭스에서 이제 집에서 보니까 <laughs> 갑자기 터졌다. 그게 빵 터지더라고. 어 그런 거? 내가 작업한 것중에 없지. 아 <laughs> 어, 뭐 이것저것 있는데 그냥 생각한 거는 그그 베이비 그 랩할때제 피아트 저는 그냥 음. 그 타겟 데모 그래픽이 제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킹킹. 네. Is t good? Is this hot? Is this <laughs> <a sentence>? <웃음> <웃음> 킴, 그래도, no, i o o d i s pretty good. 그러면, okay, okay, okay. I'm 27%그 f the t i s u o t i s t s i s o s e I'm n 요 t s u r n o i t s 아, 음. 아 그러면 딱그 느낌을 <laughs> 잘 아시겠다. 약간 핫한 그 느낌. 그렇죠. 뭐. 맞아 저도 자, 작업할 때좀 긴가민가 하면 남편 불러서 물어봐요. 음, 음, 도움이 음. 많이 돼요. 그래서 음. 음. 감사합니다. 승인. 아, 저 저는 그 네. 처음 그 하와이 출전 콘서트 조이 레퍼런스 그게 음. 제가 한것 중에 제일. 아. 그때 이유가 있나요? 뭔가 제가 그 그런 샷을 되게 받고 싶었는데 못 받다가 음... 진짜 겨우 받은 그런 샷이어가지고 어, 되게 엄청... 애착이 네. 그, 엄청 아 애착이 많이그 네. 네. 그 조이 그막레퍼하는거 아, 잡으실 네. 때 혹시 참고한 레퍼런스나 아니면 본인께서 직접 레퍼런스 찍으셨어요? 아 저는 그 되게 그 감독님께서 네. 되게 약간 뭐 멋진 강렬한 랩을 원하셔가지고 남자 아이돌 랩하는 거 되게 많이 봤어요 많이 찾았어요 특히 거기서 가장 인스피레이션 좋은 가수 있어요? RM BTS 아 역시 BTS 찬양하라 아 그리고 승희 님은 케이팝 되게 초창기부터 조인하셨잖아요 근데 그 초기에는 보통 어떤 거 작업하세요? 하셨어요? 아 처음에는 그 제가 아예 처음 애니메이터였어가지고 네. 그 얼굴 뭐 리깅 테스트 하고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다 하고 그리고 네 그래서 그 감독님께서 원하는 그런 얼굴 뭐 이런거 찾고 음. 그런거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또 조이 캐릭터 음. 담당 하시지 않으셨어요? 어, 처음에는 다 담당했다가 <laughs> 나, 나, 나중에는 나눠서요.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저는 루미 담당했고 아, 네. 다른 사람들은 이제 다 나눠서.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laughs> 따담. <laughs> <다단. 웃음> 아 저는 제가 샷 중에는 네. 콘서트 연습하고 있는 아 어머지 아, 연습하고 있는 거기에서 음. 약간 과자 같은 거. 아 알아요 알아요. 그렇게 는데 처음에는 네. 바비가 좀 항상 이제 출상 말고 음. 뭔가 약간 이런 캐릭터인데 네, 네. 근데 약간 동작이 많은 것처럼 되게 막 잡았었는데 네. 여기는 그런 거 아니다 음. 여기서만은 좀 진지하고 이렇게 음. 좀 다른 성격이고 네, 그걸 보여줘야 된다 해서 네. 아, 좀 혼, 뭔가 레퍼런스가 없는 것 같아서 혼자 네, 조금 네. 작업하면서 그래도 그것도 그 보, 직접 레퍼런스 찍어서 하신 거예요? 네 그렇게는 했지만. 네. <laughs> 어쨌든 그랬었고 네. 좀 재밌었던 거는 네. 어쨌든 그샷 중에 이제 네. 약간 눈치를 막 보면서 들어오는 장면이 네, 네, 네. 있었는데 네. 감독님이 실제 그냥 네. 디렉터 리뷰에서 네. 한국어로 오. 이거 눈치 보는 거예요 딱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어, 어, <laughs> 와게제그 <와, 와. 웃음> 네, 음, 그래도 진짜. 한국어로 쓰신 유일한 어 그러네요 <laughs> 리뷰가 아니었나 좀 어, 재밌다 그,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웃음> <웃음> 다시 돌아왔다. <laughs> 저는 그냥 의외로 보람됐던 샷그 음. 여자에셋이서 이제 노래 마지막에 아, 그래서, 앨범 커버. 응, 커버. 그래가지고 어 진짜 또어 의외로 <laughs> 게 커버가 돼가지고 음. 되게 처음에 작업하라고 할때 포즈 잡으라고부터 음. 뭐 도지가 음. 이제 포즈 잡으라고 했었는데. 뷰티 포즈를 음, 잡으라는 거예요. 뷰티 포 y p 일 s e 같이 뷰티 포 y 를 잡아라 음. 이랬는데 잘못하면 s e I w 유치 l tell you. I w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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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you. I w i 뷰티 포즈. <laughs> <laughs> 포즈. 진짜 만들었다. 감사다감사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